음.
써니 카페라는 곳에 왔는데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브런치 메뉴만 한다고 해가지고 맛있는 거 되게 많아 보이는데 브런치 메뉴밖에 못 시키긴 합니다. 아이스 커피?
어.
좋아. 그럼 아이스 커피 두 개에다가 멕시칸 타코랑 카카오볼 하고 베리 들어간 프렌치 토스트 이렇게 주문 좀 하고 올게요.
오케이.
너무 행복한 브런치 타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배 누가 만들었죠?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私です。
알았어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오, 손 귀여워.
음, 귀엽죠? 여기다가.
어, 근데 진짜 예쁘다.
음.
이렇게 만드니까 얼굴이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내가 좋아하는 호주식 브런치. 하와이 음식.
음, 삼십 분 정도면 오케이. 사십 분은 좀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이거. 음.
음?
음? <laughs> 딸기 시럽?
음, 딸기 향 시럽에 졸인 딸기. 제기함수잖아, 제기함수. 어, view, view는 기가 막혔던 써니 카페.
저는
하이, 시샤.
아, 머리등이 지금 말하는데 건강과 이 배고픔 레벨을 위해서.
조절을 하는구나.
음.
갑시다.
갑시다.
여보 왼쪽으로 가야 돼.
아, 맞아. 일본은 좌측 통행이지?
우리 아니 우리 초등학교 때 저학년 때 좌측 통행하라고 도덕 시간이랑 이렇게 규칙 배울 때 해서 어 나는 좌측 통행 엄청 열심히 지켰거든.
바뀌었어 그거 중간에. 어.
복도나 길 다닐 때나 다 좌측 통행하고 우측 통행하는 사람 있으면 쟤네들은 초등학교에서 안 배웠나? 막 이렇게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좌측 통행이 일본 그 잔재라고 우측 통행으로 바뀌었는데 나 그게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거의 한 일 년을 애를 먹었어.
<laughs> 아, 그래서 바뀐 게?
좌측 갔다가 아니야! 하고 우측 가서 <laughs> 나 그랬어. 어렸을 때 규칙 엄청 지키면서 살아가지고.
와, 진짜 이국적이다. 우와.
물수뼈. 이게 물수뼈.
내 앞에서.
진짜 되게 물, 물에 진짜 담겨있네. 얘네들은 근데 한국에 기후가 안 돼서 못 사나? 한국에도 살았으면 좋겠다. 어떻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?
대박이다. 뭘 저렇게 열심히 씻고 있을까?
그니까. 다케토미 가면 제가 마차 끌어준다는 거 아니야?
어.
그럼 물 밖에 있어도 되는 애네? 대체 부정교합이야? 근데 시- 저렇게 원래 씹는 거야? 아니면 제 부정교합이야?
원래 저렇게 씻는 거 아닐까? 오, 진짜 신기하다.
근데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, 이렇게 씹는데?
응.
대박이다.
ねえ、ご飯食べてるの？
어, 그거가?
はい、こんにちは。
아니.
思ってるでもいいでしょう。はい。
어?
에?
잠깐만, 잠깐만.
에? 저
어? 응?
진짜 귀엽다.
어, 아가 봐요. 아가가 어떻게 하고 있어? 아이, 깔깔
아이.
다람쥐 원숭이 귀여웠다.
진짜.
만족하셨습니까?
하이. 아, 진짜 귀여운데 애기들 오면 진짜 끝장날 것 같아.
그니까.
오빠, 안녕. 뿌이.
와.
밀크쉐이크랑
응.
이거는 보라 색깔 얌이래요. 참마 열대 나는 얌. 음.
타로 밀크티 맛이 나?
잘 모르겠어. 오빠 타로 밀크티 엄청 좋아하잖아.
어. 음. 맛 난다. 야, 맛있네.
어, 진짜 맛있다.
음.
나 야키니쿠 처음인 것 같아.
너는?
이거 류큐 아키다. 근데 여기 셀카 조명 장난 아니야. 메뉴 です. 무랑 cucumber 김치인데 이거 하나 해볼까?
It on a plate, then put onion on the meat.
はい. 아,
No sauce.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, 오케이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음.
우소리 이런 거
우선 식감이 괜찮다. 잘 먹겠습니다.
음.
완전 녹아 없어지는데 그냥?
이시가키 좀 치는데? 갈비소를 하나 더 시켜. 아와모리 먹네. 이렇게 한 다섯 접시 나오면 편하다. 바로 이 차 뛰어. 이 차 우동 먹는 거 괜찮지 않아? 아와모리
青森一つ。It's me, I think so delicious. Yes. Or rock.
아, 오케이.
お願いします。
あ、白百合です。
はい。
Okay.
음.
응, 전 두 개 달라는데. 갑자기 악수를 청하신다고.
白百合。
아,
아,
등심. 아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食べたら, 네.
오케이.
<laughs> お願いします.
나는 도수가 좀 셌으면 좋겠어, 이게. 이게 화요 약간 이십일 도 느낌이거든? 이 화요의 물탄 맛, 그 고구마 소주의 물탄 맛. 약간 내 취향은 아니야. 난 이거보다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.
ロスランカルビ。
갈비.
네.
焼きます。
아,
OK。これで finish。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ありがとう。
어, 배는 진짜 하나도 안 차겠다, 그지? 그냥 미식용이지 식사용은 아니다.
저희 김치 좀 먹어요. 저 김치 하나도 안 먹고 있다.
어. 음. 김치 식감이 너무 좋아. 육회 한번 먹어볼까?
계란에다가. 와, 좋은 고기를 육회로 먹으면 이렇게 맛있구나. 진짜 맛있어.
아니, 두께가 생각보다 꽤 좋았고 뭔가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는 거의 탑이야.
진짜 맛있다.
이게 가르비였고 이게 기억 안 나.
다 듣고 까먹기.
ロスランカルビ。
가르비.
몰라, 그냥 다 맛있는 거임.
음, 아무튼 그냥 맛있는 거 일, 맛있는 거 이, 맛있는 거 삼. 배부르게 먹고 십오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
괜찮아.
음.
우리 시작을 찾아 떠나가 볼까요?
유일하게 아홉 시까지 문 여는 기념품 가게.
아, 누가 아, 얘네들도 귀여워.
얘네 귀엽긴 하다.
응. 이거 너무 작아서 사실 귀여운 표정이 안 보여. 가격은 비슷해.
그러면 얘랑 얘랑은 이게 더 귀엽지.
어.
얘랑 얘랑 이게 더 귀엽지.
응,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.
그래, 그럼 이걸로 해. 얘네가 얘네가 괜찮은데?
오빠 먹어줘.
어.
これで
これで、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그 다음은 오키나와 sweet potato 타르트. 바로 먹어볼까?
응. 근데 포장 되게 본격이다? 고급스러워. 엄청 달 것 같아, 근데.
음.
음.
아는 맛?
상상할 수 있는 맛인데 한국은 이 타르트랑 고구마 합쳐진 거 잘 없잖아.
음.
맛있어. 음, 타르트도 맛있고 위에 고구마 무스 그렇게 안 달아. 응. 오빠, 그 장화 신는 고양이 눈빛 준비 다 했어.
어? 나이스.
ごちそうさま。
빨간 조각은 약간 안 좋아하고
아이고, 예.
가격 되게 괜찮다. 일 인에 다섯 가지 꼬치를 오마카세로 맞게 해주면은 만 오천 원 정도?
어.
거기다 술도 육천 원 정도.
음. 한잔 할까요?
근데 분위기도 완전 있다. 이게 일본 하이볼이구나.
아니요, 나
はい、タン塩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대박.
これは 닭. 아, 탕.
아, 돼지혀.
돼지?
어.
포크? 아, 돼지. 아, 오.
아.
上手上手ですね。いただきます。
いただきます.
음?
음.
응.
チキンハ
아, 치킨 아, 아 염통.
아, 염통 통.
음.
나는 떠져놓.
오빠 제일 좋아하는 염통꼬치네.
근데 염통 사이즈가 장난이 아닌데?
그렇지 않아?
와, 근데
어. 아니, 돼지 혀, 한국에서 돼지 혀 안 먹지 않아? 버리는 건가?
거기서도 못 본 것 같은데? 시장에서도.
응. 돼지 부속물 파는 시장에서도 못 본 것 같은데. 돼지 혀 버려요?
그러니까 내가 맨날 혀를 씹는 이유가 있었다니까. 염통 사이즈 진짜 미침. 그러니까 이게 염통이 이래야지.
와. 아, 염통이 쫄깃한 부위가 아니었어? 개 부드러운데?
스크네.
아, 도와주마스. 우와.
스크네. 응.
아, 아, 그렇구나.
아, 미트볼. 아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야키토리 대표 메뉴.
어, 대박. 진짜 맛있겠다. 와, 근데 우설, 근데 우설도 우설인데 나는 염통이 진짜 말이 안 된다.
아, 근데 나는 이 돼지 혀가 이렇게 맛있지?
어, 돼지가 진짜 식감 미쳤어.
시크마 소스 뭐야?
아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음, 이건 저기 그, 아,
네, 아, 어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. 닭 모가지.
어, 와, 어, 너무 행복한데?
자기 행복해? 아, 여기서 우리 이제 모든 음식 다 먹은 거야.
와, 근데 염통이, 와,
이건 닭이랑 네기, 파꼬치.
우와, 고기, 어, 먹어보겠습니다. 어. 그만 나는데?
뭐?
특이한 색깔이
아, 시, 아, 이제 시산지, 시산지, 사, 시소, 시소.
시소, 시소 맛 나.
시소만? 아, 진짜?
어, 그런가 봐.
시소가 들어갔나? 맛은 어때? 못 먹을 정도?
아니, 엄청, 엄청 부드럽고 고기 맛있는데 그 맛이 계속 찍어 들어.
놀라워.
맛있어. 근데 진짜 맛있어. 엄청 부드러워.
오. 와, 근데 이게 인당 만 오천 원 받는다고?
와, 이거는 만 오천 원이 아닌데?
아니, 뭘 남기세요? 정말 신기하다. 대박이다. 여기 사장님 감성이 장난 아니고 들어올 때부터 약간 동굴 이상한 비밀의 문 같은 데서 들어왔거든요.
어,
이 조명 모든 거 다 하나하나. 이 타일도 이쁘고 여기 원목 식탁도 이쁘고 저기 나는 이게 구리를 웨이브처럼 이렇게 해놨잖아.
어, 맞아, 맞아.
저것도 다 생각해가지고 저거를 만드셨을 거 아니야.
그,
거기다 저런 걸 붙여놨어. 조개 막 그런 걸. 그런 거 너무 예뻐. 저기 왜 저런 게 붙어있는지 모르겠지만.
<laughs>
<laughs> 그 조명이 있으니까 난 저것도 이뻐. 그 라탄처럼 저렇게 벽에 비치는 게 되게 이쁘다.
어,
무슨
황토방, 황토방 토굴 같아.
석기시대 같아. 그러면 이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짜잔.